지역 균형 개발과 시민 편의를 위해 도시 인프라 확충, 수질 관리, 주거 환경 개선, 교통난 해소, 대중교통 확대 등을 중심으로 장기적 도시 발전을 추진하고 있는 건설교통위원회는 제삼백십삼 회 정례회에서 총 열 개 부서 및 기관의 행정사무감사를 진행했습니다. 교통국 감사에서는 연암공원 구암서원 주변 도로 확장, 개인형 이동장치 안전모 미착용 문제 등에 대해 질책하고 교통정책 전반의 철저한 관리와 추진을 당부했습니다. 공항건설단과 후적지 개발단 감사에서는 공영개발로의 사업 방식 변경을 검토 중인 대구 경북 신공항 건설 사업들과 주요 후적지 개발 사업 추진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도시주택국, 대구도시개발공사 감사에서는 기성시가지 내의 노후 택지 정비, 도시개발사업, 주택건설사업, 단독주택지 통개발 등의 추진 실태와 주택 미분양, 행복주택 등 임대주택, 공동주택 품질, 간축안정 등의 관리 실태를 점검하고 지역 건설사업 활성화 대책과 함께 지속 가능한 도시개발 및 주택관리 정책 추진을 당부했습니다. 군사시설 이전정책관 감사에서는 군부대 이전 사업과 미군 반환부지 관련 추진 사업의 진척 상황 등을 집중 점검했습니다. 도시건설본부 감사에서는 공공건설 품질 제고를 위한 관련 규정의 준수, 수의계약 및 하도급 등 계약의 적절성, 공사 과정에 대한 주민 의견 수렴 등 공공건설사업 전반에 걸친 문제점을 지적하고 대구 대표도서관 혁신도시 복합혁신센터 등 현안 사업의 원활한 추진을 당부했습니다. 상수도 사업본부 감사에서는 식수원 수질관리, 노후관 개량 등 수돗물의 생산과 공급 전 과정을 점검하고 대구 수돗물에 대한 시민 불신 해소와 경영 개선 노력에 만전을 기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대구교통공사 감사에서는 부적절한 수의계약 관행과 도시철도 사 호선의 에이지티 전환으로 예상되는 경관 훼손 및 교통체증 문제, 만촌역 출입구 공사 지연으로 인한 시민 불편 등 교통공사 업무 전반에 나타난 문제를 강도 높게 질타하고 경영 개선과 함께 시민 중심, 약자 중심의 교통사업에 매진해 줄 것을 주문했습니다. 이후 대구광역시 교통연수원 감사도 함께 진행했습니다. 건설교통위원회는 이천이십사 년 행정사무감사를 통해 대구시의 주요 현안을 면밀히 점검하고 시민의 삶의 질 향상과 지속가능한 도시 발전을 위한 구체적인 대안들을 제시했습니다.